자, 가봅시다. 네, 나가버리니. 왜 노라며. 자, 가자. 아이. 자, 프로토스 가겠습니다. 저프렌이구나.
준비 되셨죠?
자, 일꾼을 나눠주고.
경기 시작합니다.
아하, 한 마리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저그죠? 이름 좋은데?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일단 투저그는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때는 이제 내가 질러서 가서 같이 괴롭혀주냐, 아니면 테크를 타서 드랍을 가느냐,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두 가지 선택권이 있는데 어떤 걸 할까. 나가버렸네. 꽁승? 그렇지, 꽁승 먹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래는 pylon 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꽁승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안타깝습니다. 차차, 어떤 팀이 있으려나. 헌터 매너 집합 고고. 일단 다 승률이 70%야. 상당히 우리 40%. 하지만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 내가 있으니까.
스페이스 튜브 랜덤이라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손이 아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저그 3경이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상대가
미네랄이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랜덤, 랜덤, 랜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있으면 무조건 게이트, two gate 가야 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테란이 성공할 때까지, 나올 때까지 잘 버티고 있으면 이긴다. 초보자는 이런 마인드로 버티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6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일단 테란 하는 거 보니 좀 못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불안해, 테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자, 그럼 11시에 있을 것 같은데. 11시에 있을 확률 58%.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열심히 일하고 돈을 많이 모아. 자, 기다려봐. 두 개는 싣고 가야지. 자, 파란색 저그, 한시 저그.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을 늦게 감으로써 나에겐 probe 한 마리가 더 일을 하고 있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자, 하나 떼어주고, 설마 하나 더 떼어주고, 일 못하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야, 야야야야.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야야야야야야. 너는 어디 가니? 도대체 왜 거기에 있는 거야? 자, 그리고 <clears throat> pylon 하나 더 지어주고. 왜 안 나오니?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하나 더 지어줍시다.
자, 질럿은 모여야 힘이 세지니까 모이고, 모였으면 하나 더 3게이트 가버려. 가장 무섭다는 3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대체로 비싸거든요.
자, 파란. 왜 안 나오니, 검정색아? 어허. 검정색이 나오지 않으면 나에게는 한 가지 방법이 있지. 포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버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링 좀 뽑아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봐보자. 테란도 참 불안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링밖에 없어. 가자! 합체! 센 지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짝, 짝. 당황하지 말고 포를 지어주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당황하지 말고 포를 지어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를 왜 안 지어져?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당황하지 않고 포를 지어줘. 당황하지 않고 포를 지어주는 거지. 그래, 여기로 가자. 당황을 하는 순간 끝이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넘겨주고, 가자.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뭐야? 끝? 끝났습니다. 아무것도 한 거 없이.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